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크라토스 코인의 3월 중순 호재 일정과 그리고 현재 돌파 자리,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상장 직후에 저항되었던 가격인 1.1원 가격을 다시 한번 돌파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다시 한번 어떻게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의 거래량 수반 슈팅과 조정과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현 시점 0.8원 기준 위로 0.84원과 그리고 1원 가격의 저항대를 돌파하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 관심 있게 추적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크라토스 코인의 호재 일정 중에 하나가 지금 신규 상장된다라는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3월 18일 기준으로 빗썸 이외에 우리 고팍스 거래소에 상장이 된다라는 이슈가 있는데요. 자, 고팍스 거래소가 뭐 바이낸스나 업비트처럼 센 거래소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규 거래소에 크라토스 코인이 3월 18일 상장된다라는 것은 호재 일정이기 때문에 이 호재 일정이 있다면 3월 18일까지 추가 하락보다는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추가적인 목표가 그리고 지지선 그리고 대응 전략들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우리 크라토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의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2월 24일 토요일에 추천을 드렸던 셀로코인은 이번에 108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단기간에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셀로코인의 타점을 보면요. 자, 2월 24일 토요일에 타점을 전해드리고 바로 다음 날이었던 25일 일요일 1330원까지의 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의 V자 반등이 나오면서 플러스 20% 이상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1000만원을 투자했다면 200만원, 1억을 투자했다면 2천만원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셀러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바로 2월 20일 화요일에는 골렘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골렘코인이 대박 났습니다. 자, 골렘코인이 지금 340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단기간에 또 75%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골렘코인 2월 20일 아침 시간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타점을 공략을 했는데, 자, 2월 20일에서 2월 21일 오전까지 24시간, 25시간 동안에 340원에서 우리 600원 정도까지 595원까지 약 75% 정도의 수익 실현이 됐고요. 자, 이제 75%의 상승률이면은 1000만 원만 투자해도 750만 원이고, 이렇게 한 달 동안 딱 5번만 매매해도 3천만 원 이상의 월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니까요. 자, 급등 나올 수 있는 우리 돌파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과 그리고 과거의 저점을 다진 캔들의 눌림목까지 빠졌다가 반등하는 구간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타점들을 계속해서 우리 추천 사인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크라토스 코인의 약자를 검색을 해보면요. 지금 게이트.io, 빗썸, 뭐, 이렇게 특별한 거래소들이 많이 상장이 되어 있지 않은데, 이 중에 하나, 고팍스 거래소에 3월 18일 신규 상장된다라는 모멘텀이 앞으로 알트코인, 우리 크라토스 코인의 호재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이러한 이슈가 전해지면서 실제로 뭐가 들어왔어요? 자, 대량 거래가 터지고 과거에 저항되었던 0.38 그리고 0.44 캔들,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의 장대 양봉을 기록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현재 지금 이제 일봉상 과거에 대량 거래 터졌던 캔들, 그 캔들이 대략 저점 부근이 0.85 가격인데요. 자, 요 가격 위로 대량의 거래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상장 직후에 시세 분출 얼마까지? 4.3원 그리고 4.2원 정도까지 이제 상장빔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가 유입이 됐는데 그 가격을 이탈하면서 저항받고 낙폭을 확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이제 이 가격 여기 이제 저항대를 이제 돌파했을 때 이 0.85를 돌파하면 이 돌파 구간에서의 단기 시세에 눌렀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니까 이 기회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일단은 1시간 분봉상 지지선을 체크를 해보면요. 자, 먼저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한 0.38, 0.044 가격이 강한 지지선인데, 조금 더 위로는 얼마 가격? 여기 0.5원 캔들을 지켜주고 반등, 그리고 여기 자 3월 3일 새벽 12시에 자 0.57 캔들을 자 강력한 거래량으로 이제 가격을 끌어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캔들이 대략 0.73 캔들이기 때문에 자 1차 지지선 0.73, 여기를 안 깨고 반등한다면 홀딩 하시고요. 그리고 단타로 접근해서 눌림목 자리, 단타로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여기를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어디까지? 0.57, 그리고 0.5, 그리고 0.44에서 0.38까지 1차 지지선, 2차 지지선, 그리고 3차 마지노선 가격을 기준 잡고 여기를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추가 매수, 그리고 0.73을 깨면 수익 챙기고 비중 조절 하셨다가 얼마에서 반등할 때 이 눌림목 자리 0.5, 0.57 반등 타점 활용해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고요. 또 여기를 깬다면 밑으로 어디까지 0.38에서 0.44 부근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려보는 전략 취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크라토스 코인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봤는데요. 자, 밑으로 지지선 오늘 이야기 드린 부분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저점 매수 기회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위로는 현재 0.85원 캔들, 그리고 이번에 윗꼬리 달고 저항받은 0.95 캔들을 순차적으로 돌파하는 데 성공을 한다 라고 가정한다면은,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어디까지? 자, 과거 자, 대량거래 터트리고 이제 장대 양봉을 기록했었던 1.3 가격과 그리고 1.6 캔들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자, 현재 우리 3월 18일까지 고팍스 거래소에 우리 크라토스 코인이 신규 상장된다라는 이슈로 1차 지지선, 2차, 3차 지지선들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0.85에서 0.95 저항대를 돌파한다 라고 가정한다면 추가 상방 1.3, 그리고 눌렀다가 반등한다면 위로 어디까지? 1.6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현재가 우리 크라토스 코인이 얼마 지나고 있어요. 자, 지금 0.8 캔들 지나고 있는데 1.6까지 3, 4월 목표가 대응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크라토스 코인과 우리 단타 타점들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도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조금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들의 평단가, 비중, 그리고 어떻게 어떤 부분들이 궁금한지에 대한 부분들을 문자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들 그리고 카톡방에서 우리 실시간 전략들까지 추가 전략들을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반감기까지 들고 가도 되는 코인들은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꿔갈 수 있도록 추가 대응 전략들 잘 세워가시고요. 가망이 없는 코인들은 교체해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로 여러분들 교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반감기까지 한두 달 정도 남은 시점에서 단타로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우리 수익 챙길 수 있는 전략들을 추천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 그래프 코인 같은 경우는 2월 17일 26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60% 정도의 이제 폭등이 나오면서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뭐 단기간에 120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월 이제 17일 이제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260원 밑에 가격에서 충분히 매수 기회를 주고, 그리고 나서 2월 17일부터 언제까지? 2월 21일까지 5일 동안, 그리고 2월 17일부터 언제까지? 2월 19일 동안 이틀 동안 폭등, 5일 동안 폭등하면서 최근에는 430원까지 약 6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불과 일주일 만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제 추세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제시해드리는 지지선을 깨지 않고 우리 430원을 돌파한다면 현재 60% 수익이 아닌 플러스 90%, 100%씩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이미 폭등한 코인들 고점에서 꺾일 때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갈 코인들에 대한 상승 초입에서 제가 계속해서 50%, 100%씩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우리 반감기 앞두고 계좌 수익 그리고 여러분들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단타 코인들 그리고 반감기 이전에 저점 매수 베팅해야 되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